와. 여기서부터 보자. 엄마. 엄마 이제 찍자. 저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딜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저 남산타워 찍어. 지하철 찍어. 지하철.
지금 지하철, 아, 이제 여기가 온도 차이 때문에 안 보이네.
에 이거 실망. 엄마 이거 봐봐.
무슨 차이야? 아,
엄마 나 야구하러 좀 갈게. <laughs> 뭐야 뭐야. 엄마 잠시만 오지 말아봐. 저기 있어봐. 잠시만. 오케이 좋아. 아, 아, 아 움직이지 말아봐.
왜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거 카메라야.
어디 있는 건데?
저거.
그럼 내가 한번 너 해볼게.
야, 야. 이걸로 남의 미행할 수 있어.
나 근데 야구하고 싶어, 야구. 여기 있다, 야구장. 야구, 야. 대략 보인다.
아, 이것도 김이 껴서 안 보이는구나.
이게 하나 하나. 엄마 그 용암 가보자, 용암. 상어다, 상어. 상어. 야! 말, 봐봐. 조선소.
조선소는 아까 부산에 있지 않았니?
응, 그냥 말해본 거임. 엄마 용암, 용암. 용암. 아, 뭐야. 용암 빛 안 나는 거 싫어? 아, 실망.
실망.
야, 이 빛.
저거 무슨 다리인지 알지?
뭐? 까먹음.
엄마 얘기했잖아. 무슨 선, 선, 칠선년지 팔선년지.
까먹음.
제주도에도 이런 풍력발전이 있나 보네?
은근 재미없다.
생각보다 별로?
음.
엄마 저기 강원도 쪽에 가보고 싶어. 거기만 찍고 가자.
아, 제주도. 저 바, 바다잖아, 이게 다. 엄마 아직도 해녀 있을까?
어?
해녀.
그 아까 찾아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
어, 있네.
아, 있어?
있네, 저기 잘 보이네. 돌 없나? 돌. 돌 없어, 엄마?
응?
돌.
무슨 돌?
아무 돌.
아이, 그렇게 해보면 안 돼. 여기는 강원도야. 강원도.
와.
여기 정동진 거기 기차 박물관인 것 같지 않니?
어? 어, 맞네.
우리 기차, 아, 시계박물관.
어, 여기 우리 갔잖아.
맞아?
어, 이 사람 너무 리얼하게 쭈쭈가 나와 있는데?
시계박물관? 아, 아, 동영상 찍고 있다, 사실.
리얼, 요거, 요거, 요거.
왜?
약간 좀 그렇다.
왜, 왜, 그- 왜 그런 게 나왔지? 여기 거기 맞는 것 같아.
어?
정동진 시계박물관.
응, 여기서.
그 다음에 저, 저 레일바이크.
저 다리, 기억나지? 저기서 그 옥수수 사 먹었잖아. 그리고 우리 숙소가 저기였고, 숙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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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니, 이제 저기는 우리 엄마랑 너 강, 강릉 가면은 가는.
대게, 대게. 어, 저 대게 저거 다, 대게잖아, 저.
응, 응.
대게 먹었잖아, 여기서. 여기서 대게 먹었잖아, 우리가.
다 그게 기억나?
응. <laughs> 걔 너무 머리카락 반, 엄마 이거 봐봐.
어, 저건 뭐지, 그럼?
빨리 도세요. 오, 와우, 빠르네요.